Start the beat.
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지금 매우 불안정한 상태인데요. 하지만 바닥 냄새가 납니다. 그 이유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대한민국의 대장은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반등의 기미를 보이고 있어요. 우량주 위주로 바닥을 다지고 갈 수 있는 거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뒤에는 LG전자가 상승할 수 있고요. 외국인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확실치는 않지만 바닥 냄새가 나오고 외국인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추천한 LG이노텍이 바닥을 치고 제가 27만원대 매수하면 좋겠다고 했는데 27만 한 5천원까지 빠지다가 지금 29만원이 넘었습니다. 돈세영도 한 번만 더 빠져라, 그럼 나는 현금이 있기 때문에 매수하려고 했지만 한 번 더 욕심낸 게 매수 타이밍을 놓쳤어요. 매우 배 아파합니다. 27만 한 5천원대 샀으면 뭐 꽤 수익을 냈겠죠. 돈세영은 요새 매수하면 5%에서 7%, 10% 현금을 확보하는 전략으로 가기 때문에 LG이노텍을 이번에 못 매수한 거는 참 배가 아픕니다. 그래서 또 다른 종목을 찾아서 이렇게 오늘 또 이야기합니다. 바닥 냄새가 나고 또 미래 전망도 좋아요. KG케미칼인데 대주주는 50%를 갖고 있고요. 대주주는 50%를 갖고 있고 PBR은 0.64, 매우 저평가라고 봐야 되죠. 친환경 유기질 비료를 하고 친환경 요소수가 생산이 됩니다. KG케미칼이 요소수 사태가 나면 또 반등할 수 있겠죠. 그리고 자회사 KG에니켐은 2차전지 황산 니켈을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주식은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쌍용차를 얼마 전에 인수를 했는데 쌍용차를 인수한 거에 불안하기 때문에 많은 하락이 있었어요. 만약에 쌍용차 인수가 정상화되고 KG에니켐이 황산 니켈이 부각이 될 때는 주식이 큰 반등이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합니다. KG케미칼은 지주회사인데요. 대단히 초저평가 상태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많이 할수록 좋기 때문에 오늘 KG케미칼을 공부해 봅시다. KG케미칼 저평가 지수입니다. 저평가가 아니라 초저평가라고 저는 봅니다. 매우 싸다는 거죠. 2차전지는 KG에너켐이 하고 있고요. 스마트 결제, 4차 혁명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강판, 철강, 비료 이쪽에 있고요. KG동부제철 인수, 철강이 매출이 KG동부제철이 이름이 KG스틸로 이름이 변경됐어요. 철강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종속 회사들의 매출 구조가 매우 좋으며 앞으로도 큰 성장이 예상된다. 실적 대비 매우 저평가다. 그리고 지주사는 대한민국이 디스카운트를 저평가를 받고 있어요. 대다수. 아직까지 해소는 안 되고 있어요. 지주사가 디스카운트가 해결되려면 배당을 많이 주면 되겠죠. 배당을 많이 주면 해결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인플레이션, 철강, 비료, 소재 사업의 수혜다. 그리고 KG에너켐은 2차전지 황산 니켈을 만들고 있어요. 이쪽이 유명할 것 같아요. 근데 2차전지 소재주 치고는 아직까지 실적이나 주식이 간 건 없어요. 실적은 꽤 올라오는데 주식은 아직 안 갔다. 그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쌍용차를 인수하면서 망한 기업을 인수하면서 불안해서 이렇게 5만원대에서 다시 2만원대까지 전 빠졌다고 보는 거예요. 만약에 쌍용차가 정상화 됐을 때는 주식은 매우 큰 폭으로 갈 수 있다고 봐야 됩니다. KG케미칼은 보이는 도표처럼 지주회사예요. 아직 대기업은 아니지만 중견기업에서 대기업으로 가려는 그 단계인 회사 같습니다. 여기처럼 KG에너켐이 앞으로의 희망이고요. 2차전지 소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KG스틸이 이제 철강회사고, KG모빌리스에서 이제 쌍용차를 인수한 것 같아요. 쌍용차를 인수. 쌍용차 때문에 주식이 반토막이 났는데, 만약에 반대로 역발상으로 생각하면 쌍용차가 살아나고 정상화된다면 주식은 다시 초저평가에서 정상 단가로 가격대로 갈 수 있겠죠. 그러니 쌍용차가 다시 살아나는지 이런 거를 뉴스를 봐야 됩니다. 앞으로의 희망은 KG에너켐이 있고 2차전지 소재를 만들기 때문에 KG에너켐에서 포스코 캐피탈에 2차전지 소재를 납품해요. 지금 포스코 캐피탈은 주식이 엄청나게 갔죠. 그러면 거기에 납품하는 회사도 주식이 따라 상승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KG캐피탈의 비상장인 KG에너켐은 그 실적에 비해 지금 KG캐피탈이 주식이 간 게 없어요. 한마디로 2차전지 소재주이지만 효과는 없었다. 과연 효과는, 주식의 상승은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언젠가는 효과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보이는 도표처럼 KG케미칼은 이런 연결 자회사가 이렇게 많습니다. KG스틸도 있고 이데일리도 있고 KG모빌리티도 있고 KG이니시스도 있고요. 이렇게 연결이 되는 회사가 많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비상장인 KG에너켐은 이렇게 황산 니켈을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황산 니켈은 2차전지 소재예요. 이렇게 회로 기판에도 쓰이고 플라스틱 도금에도 쓰이고 강판 도금에도 쓰입니다.
2차전지의 핵심 소재죠. 그리고 황산 코발트도 만들고 있는데 이거는 리튬이온 2차전지에 들어가는 소재 같아요. 이렇게 KG에너컴은 매우 유망한 회사예요. 아직 비상장 회사인데 비상장 회사기 때문에 KG에너컴이 성장을 하면 KG케미칼이 주식이 많이 상승할 수 있는 거죠. KG케미칼의 실적을 분석하겠습니다. 19년도 2조, 20년도엔 3조 6천, 21년도엔 4조 9천억, 22년 상반기까지 실적은 30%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KG케미칼로 봐서는 지금 실적이 매우 좋은 거죠. 매출액도 상승을 하고 영업이익도 이렇게 상반기 때 40%를 성장을 했어요. 1041억, 시가총액은 3100억. 매우 저평가죠. 영업이익률은 한 12.39% 나옵니다. ROE는 17.39, 22년 기준인데 꽤 많이 나오는 거예요. 현금 배당률은 한 2%대 500원 줍니다. 순이익이 늘어났기 때문에 배당도 성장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요. KG케미칼을 돈세영 스타일로 가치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3100억입니다. 지금의 가치죠. 3100억짜리다. 3100억짜리면 시가총액이 중소기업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나 22년 영업이익 예상은 6천억 정도 나옵니다. 한 해에 버는 순이익이 6천억인데 시가총액이 3천억이다. 뭐가 이상하죠? 그래서 6천억 곱하기 10배를 하면 지주회사지만 6조가 가도 되는 거예요. 근데 6조 9짜리가 3천억밖에 안 된다? 매우 저평가죠. 그러니 제가 보기에는 이 회사가 계속 성장을 하고 쌍용차가 정상화됐을 때는 100%가 가는 게 아니라 10배 갈 수 있는 상승 여력이 있는 거예요. 한 22만원 간다고 봐야 되죠. KG케미칼의 미래 먹거리는 2차전지 황산 니켈에 있고요. 쌍용차를 인수했기 때문에 정상화가 된다면 주식은 많은 상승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하지만 또 쌍용차가 부도가 났던 회사기 때문에 매우 불안하죠. 그래서 주식이 인수 후 반토막이 난 것 같아요. 물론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많이 빠지기도 했지만 쌍용차 때문에 주식은 이렇게 회사의 실적은 매우 성장을 하고 있지만 쌍용차 때문에 주식은 반토막 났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신사업으로는 탱크 터미널을 한다네요. 탱크를 뭐 빌려주거나 이렇게 하는 건데 예상은 안정적인 수익이 예상된다고 하네요. 최근에 독일에 요소수가 부족이 났습니다. 그리고 요소수 공장을 지금 안 돌린다고 하는데 KG케미칼의 특징은 만약에 요소수가 매우 단가가 오르거나 요소수가 작년에 부족 상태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요소수가 부족한 상태가 일어나면 녹스케이라는 친환경 요소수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요소수가 반응이 좋다, 단가가 올라간다면 KG케미칼의 주식이 상승할 수 있는 이슈가 있는 거죠. 그리고 독일의 요소수가 부족 사태가 발생했기 때문에 KG케미칼이 좋아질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도 봐야 됩니다. KG케미칼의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독일 요소수 부족 전망에 KG케미칼 강세. 18일날 뉴스가 나왔는데 그때 주식이 많이 상승을 했어요. 유럽이 에너지 대란을 겪고 있는 가운데 독일의 요소수 재고가 고갈되면서 공급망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이야기다. 지금 유럽이 에너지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소수가 단가가 안 맞고 만들수록 적자가 나나 봐요. 그래서 독일의 가장 큰 요소수 만드는 공급업체 SKW PS 테리츠가 생산을 중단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요소수가 재고 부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요소수에 문제가 일어나면 KG케미칼이 주식이 상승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KG케미칼 주가 상승세, 쌍용차 국군의 렉스턴 7000대 납품, 올 9월 판매량과 비슷하다. 하여간 쌍용차에 이렇게 호재가 나오면 KG케미칼이 주인이기 때문에 주식이 상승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 쌍용차가 어떻게 정상화되는지가 매우 중요하겠죠. 곽재성 쌍용차 토레스 앞세워 SUV 명가 재건한다. 지금 신차가 토레스라는 신차가 나왔는데 21개월 만에 월간 판매 최대 실적이랍니다. 제가 그래서 토레스를 연구해보니까 토레스가 좀 중소형 SUV인데 중소형 차지만 신차가 매우 지금 잘 팔리고 있나봐요. 지금 쌍용차를 인수하고 신차인 토레스를 했는데 잘 팔린다는 거죠. 그러니 지금 쌍용차가 희망이 보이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쌍용차가 정상화 됐을 때 지금 토레스도 성공을 했고 내년에는 전기차도 나온다고 하네요. 그 전기차나 새로운 신차 이렇게 토레스가 안정화되고 흑자로 됐을 때는 KG케미칼이 주인이기 때문에 주식이 상승할 수 있다고 봅니다. 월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이렇게 이평선을 그려주고 제가 보기에는 1번, 2번 22,000원대 매수를 하면 초저평가의 상태이고 쌍용차가 지금 잘 팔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3만원까지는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저는 사실 1차 부대를 투입했고 저는 한 25,000원대는 25,000원이면 지금 매수하면 한 10% 이상은 먹는 거죠. 주식이 52,600원에서 이렇게 급락을 했습니다. 한 반토막이 났는데 이 반토막 난 이유는 회사가 실적이 나쁜 것보다는 쌍용차 인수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근데 쌍용차가 아까 뉴스 본 것처럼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번, 2번 요 타임 때 120선에서는 매수를 하시면 한 10% 정도는 충분히 안전빵으로 먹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돈세영은 지금 1차 부대가 들어갔고요. 만약에 제가 매수한 가격대보다 더 내려온다면 2차로 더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이에요. 사실은 LG이노텍을 살려고 했는데 LG이노텍을 너무 싸게 살려다가 놓쳤죠. 그래서 2탄 KG케미칼을 지금 매수 중인데 한 10%나 이익이 나면 저는 일단은 또 현금화 전략으로 갈 겁니다. 지금 어느 정도 현금은 계속 돌려야 하기 때문에 살아남으려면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KG케미칼에 대한 공부가 뭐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아직 부족합니다. 매수하면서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고 그 스타일을 더 어떤 패턴으로 가는지 더 연구하고 분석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대한민국 주식은 내년 봄까지 아니면 길게는 여름까지는 보수적으로 방망이를 짧게 가는 작전으로 가는 게 좋겠어요. 물론 자산의 50%는 10배 갈 주식에 묻어두는 전략이 기본인 거고요. 30% 정도에서 20% 현금은 이렇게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방망이를 짧게 치는 전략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돈세영은 요새 주식 공부를 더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짧게 짧게 가다 보니까 LG이노텍을 놓쳤으니 뭐 그렇다고 또 비싸게 따라가면 당할 것 같고, 그래서 싸게 좋은 주식을 찾아서 이런 식으로 짧게 가려고 합니다. 매우 힘든 주식시장이지만 내년 여름만 지나면 다시 대세 상승이 오지 않을까라고, 대세 상승이 올 거라고 예상을 해요. 왜냐면 미국의 연준 금리가 내려올 가능성이 많고요. 그리고 물가는 잡힐 가능성이 많고, 그리고 외국인은 풍부한 자금력으로 매수에 들어오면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매우 좋아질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힘들겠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힘든 장을 이겨내 봅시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힘내세요!
Start the beat.